다음날 아침 여서도에서의 둘
어, 오늘은 그 여서도에 있는 그 방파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 방파제는 어, 섬하고 붙어 있는 방파제는 아니고요. 그 섬 방파제 앞에 따로 이렇게 독립되어 있는 그 뜬 방파제라는 곳이에요. 어, 오늘은 이곳에서 어, 벵에돔하고 그 다음에 참돔을 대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본섬에서 낚시를 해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뭐 수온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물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어, 조건이 안 좋아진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지 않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 방파제에서, 이곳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층을 그 노리면은 벵에돔을 만날 수 있고요. 또 한 칠, 팔 미터 정도 밑을 이렇게 노리면은 어, 참돔, 뭐 그것도 뭐 상사리급입니다만은 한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급 되는 이런 참돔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 오늘은 대상어를 벵에돔, 그리고 또 안 되면은 나중에 보고 참돔으로 정하고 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해를 또 정면으로 보고 또 낚시를 해야 되네.
일출이 아름다운 여서도에서의 즐거운 낚시. 간조가 되기 전 사이즈 좋은 벵에돔이 낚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왔어? 오이고.
낚시 시작과 함께 벵에돔의 입질을 받아낸 김창수.
그쪽 공략이 맞는 것 같다. 잉? 씨알은? 오, 괜찮은데?
낚시했습니다.
오, 축하해. 오, 어. 괜찮은데, 씨알이?
예.
음. 입질은?
시원했습니다.
어, 그래. 시작하자마자 한 수 나갔네.
예.
<laughs> 그 씨알도 보니까 한 이십, 한 팔, 구 정도.
예.
삼십은 조금 모자랄 것 같고, 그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씨알도 괜찮구만은.
예.
그 입질은 어땠어요, 그래?
아, 입질 아주 시원하게 들었습니다. 지금 새벽 동틀 무렵이라 그런지 잡어도 아직 붙지 않은 상황이고 전방 삼십 미터 정도 이렇게 이제 본류권으로 합쳐지는 그 지류도 흘려서 가다 보니까 예, 예.
어, 그래. 어, 어. 음, 음, 음. 음, 저 지류돼서, 어.
그 본류가 합쳐지는 지점에서 예, 예,
그러게, 이렇게 가다가 저 본류권에 가니까는 좀 많이 멈춤거리더라고, 지가.
예. 그래서 이제 초리대를 가져가는 듯 시원하게 입질을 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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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음. 아, 축하해, 하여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기분 좋은 첫 벵에돔의 소식에 분위기는 좋습니다.
그 좀 멀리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저 따라 나가, 따라 나간다, 이거 지금이.
선배 인지 있는데, 예, 선배 인지 있는데 그때쯤 그쯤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그쯤, 저쯤 해야 될 것 같아. 그, 아, 이거 따라 나간다, 지금 잡아들이.
예.
오늘 시작이 괜찮은 김창수에게 다시 한번 입질이 찾아옵니다.
또 왔어?
아니 아니.
뭐야, 돌돔이구나, 이거.
이번엔 어제 많이 나왔던 작은 돌돔이었습니다.
고기는 많이 핀다, 잉? 고기는 많이 들어왔네, 이제, 들어오기는. 저걸 어떻게 잡아내느냐가 이제 문제네.
전반적으로 벵에돔이 표층까지 부상한 모습이 육안으로도 확인이 되는 상황. 어떻게 낚아내느냐가 관건일 듯합니다.
그래, 왔다, 왔다, 왔다.
박원모에게도 첫 입질이 찾아오고 꽤나 묵직하게 힘을 쓰는 녀석입니다.
어휴, 박았다, 이거. 야, 이거 저기까지 테트라포트가 있네. 나왔다, 나왔다. 와, 이 돌돔, 돌돔. 와, 또 벤치가, 어우, 씨알이 좋다.
예.
예?
진짜 좋습니다.
씨알이 좋아. 어우, 씨야. 와, 이야. <laughs> 이게 삼십 되겠는데, 이건? 예?
오, 진짜 좋습니다.
삼십 되겠어. 잠시만.
예.
어이!
오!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야.
와, 씨알고야.
아, 진짜 좋네요.
어, 여서도 들어와서는 가장 큰 씨알이 아마 그 벤치급 돌돔이 아닌가 싶어요. 삼십은 훨씬 넘을 것 같은 그런 녀석인데, 어, 이제 지금 보면은 채비가 사실 이거 그 일 점 오 호 목줄에다가 바늘이 벵에돔 바늘, 요 사 호 바늘이거든요. 그 요 바늘이니까는 이제 내가 이 낚싯대를 정리하고 고기를 쥐려고 그러는데 그 사이에 테트라포트 이 구멍 사이로 그냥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아깝네, 그건요. 야, 그거 정말 큰 녀석이었는데, 벤치라도.
아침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김창수가 벵에돔을 낚아내고 준수한 크기의 돌돔도 모습을 보이는 상황 속 박원모가 강한 입질을 받습니다.
왔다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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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으쌰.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이거 부지했다 이거.
아쉽지만 벵에돔이나 돌돔은 아닌 듯합니다.
와, 테트라포트 이거 못 견디겠는데? 와, 안으로 막 들어온다 이거 봐, 이거 봐.
헤드락으로 붙어버리네.
어. 아이고 씨. <laughs> 가야지 그래. 지금 부시리가 돌았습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아마 저기 멸치대나 뭐가 있는가 봐요. 방금 부시리가 그 표층까지 올라와서 여러 마리 올라왔더니만은 바로 그냥 이렇게 입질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사실 저 부시리가 돌아버리면은 이 벵에돔이 잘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 이 부시리가 물러가야 되는데 부시리 들어오면은 지금 이 채비로는 감당도 안 될 뿐더러 또 걸면은 바로 또 이렇게 뭐 천천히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테트라포트나 이런 데를 붙어버리기 때문에 아마 그건 낚아내기가 힘들 것 같아요. 우선은 이 부시리가 빠져줘야지만 이제 벵에돔을 좀 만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부시리가 저기 머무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저 자리에 지금.
점점 구름이 짙어지더니 금세 비마저 내리고 있습니다.
어이씨, 왔다. 벵에돔 맞나?
오랜 정적을 깨고 드디어 입질을 받아낸 박원모.
어이구. 아직 축하하지 마, 이거. <laughs>
꽤나 힘을 쓰는 모습에 벵에돔의 움직임을 예상해봅니다.
우와, 씨. 아까도 이렇게 터뜨렸다. 야. <laughs> 어, 이제 들물이 시작이 되면서 물이 조금씩 이렇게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어, 정확한 자리에 들어가고 또 밑밥만 정확하게 투척이 되면은 아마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 요 녀석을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지금부터는 이제 한번 벵에돔을 본격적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 녀석도 지금 씨알은 보면은 삼십 분 넘을 것 같습니다. 자, 왔다!
첫 벵에돔에 이어 또 한 번 입질을 받아내는 박원모. 이번에도 준수한 크기의 벵에돔인 듯 합니다.
오, 저, 아하, 야, 역시 그 벵에돔, 이곳 벵에돔은 그 들물에 좋은 조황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날물에는 어, 비-, 별다른 입질을 못 받았어요. 그 저, 어, 벤치급 돌돔 입질만 받고 이랬었는데, 이제 들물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이제 벵에돔들이 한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어, 특히나 이곳에서는 낚시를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밑밥과의 동조예요. 밑밥과 미끼의 동조. 그러니까는, 어, 채비를 먼저 던져놓고, 어, 채비 앞에다가 밑밥을 던져 가지고서 싹 끌어 가지고서 내 채비를 그 밑밥 위에다 딱 얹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한 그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되니까는 그 채비 위, 그 밑밥 위에만 채비가 올라가면은 입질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거문도에서의 낚시를 기억하며 캐스팅과 동시에 밑밥을 투척하여 밑밥과 채비를 완전히 동조시키는 방법으로 연속해서 두 마리의 벵에돔을 낚아낸 박원모입니다.
어, 날물에는 물이 조금 빠르게 가는 바람에, 어, 저희들이 그 생각을 못 했어요. 그 이제 밑밥하고 동조를 갖다가 대략 좀 많이 밑밥을 많이 던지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채비를 던져 넣는 그런 방법을 했었는데, 어, 사실 그 벵에돔 입질은 받지를 못했고요. 이런 그 벤치급 돌돔, 뭐 씨알은 좀 컸습니다만은 그거 한 마리가 다였습니다. 근데 이제 들물이 되면서 물이 천천히 가는데, 어, 예전에 제가 그 거문도에서 그 현지인들이 낚시하는 걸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채비를 먼저 던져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밑밥을 던져 가지고서 그 밑밥 위에다가 내 채비를 당겨 가지고서 이렇게 얹어 놓는 그런 방법으로 어, 낚시를 하는 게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 밑, 어, 조류가 좀 천천히 가기 때문에, 어, 그런 방법으로 채비를 먼저 던져 놓고 그 앞에다가 한 오십 센티미터 앞에다가 이제 밑밥을 던져 가지고서 내 채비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서 내, 내가 던져 놓은 밑밥 그 바로 위에다가 딱 찌를 딱 세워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십 초, 십오 초 이내에, 어, 채비를 쭉 하고 이렇게 가져갑니다. 아, 하지만은 내가 던져 놓은 곳에서 십 센티미터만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입질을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요. 어, 그러니까는 이제 채비를 던지고 밑밥을 던져 가지고서 동조가 옳게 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되면은 빨리 채비를 걷어 들여 가지고서, 어, 다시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마 지금부터도 계속해서 이렇게 들물 낚시 동안에, 어, 이런 조류만 가준다면은 그런 낚시가 아마 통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준수한 크기의 벵에돔을 확인한 두 사람의 손길이 바빠집니다. 초들물이 시작되며 조류도 벵에돔 낚시에 적당한 속도로 흘러주고 있습니다. 한동안 입질이 없었던 김창수에게 벵에돔의 입질이 찾아옵니다.
오, 어, 씨알 괜찮은데? 씨알 괜찮아. 벵에돔 맞네. 번쩍번쩍한다. 오, 씨알 좋다, 야.
여서도 벵에돔의 손맛을 즐기고 있는 김창수.
이제 조금씩 나올 모양이다, 고기가. 어?
목줄이 너무 길어서 드롭봉이 안 됩니다. 오!
왜?
터졌다.
에헤이.
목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드롭봉이 안 돼.
<laughs> 그 좀 짧게 하지, 그러면은. 빨리 떨쳐 얘기를 하든지. 에이, 참. 그 귀한 걸.
김창수에게도 강한 입질이 찾아왔습니다.
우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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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나?
어?
이게 째나? 아닌데, 벵에돔인데?
내심 사이즈 좋은 벵에돔을 기대해보지만 부시리의 움직임입니다. 약한 채비로 인해 제압이 쉽지 않은 상황. 결국 터져버리고 맙니다.
오! <laughs>
<laughs>
어, 지금 지류권에 벵에돔 낚시를 하다가 지금 좌측으로 물이 흘러가면서 볼려고 진입하는 부분에서 강한 입질이 와서 처음에는 이게 벵에돔인 줄 알고 제압을 하다 보니까 바로 앞쪽에 와서 차고 나가는 게 부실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제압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뭐 목조 일 점 오를 쓰다 보니까 견딜 수 없고 앞쪽 발 밑에 테트라포트 붙어버리니까 목지 쓸려가지고 그냥 나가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간간히 벵에돔이 지금 나오고는 있지만 지금 그렇게 좋은 조황은 보이지 못하고 있고, 그래도 지금 날이 좀 손이 오르고 지금 흐릿한데 조금씩 조황이 좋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여서도에서 특급 포인트로 알려져 있는 뜬 방파제에서의 낚시. 준수한 크기의 벵에돔이 간간히 모습을 보여줬지만 더 이상의 입질은 없습니다.
어, 이제 이거 그 철수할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철수배가 아마 들어올 것 같은데, 어, 지금 여기는 그 뜬 방파제입니다. 이제 테트라포트만 이렇게 있는 섬하고 연결도 안 되어 있고요. 따로 떨어져 독립되어 있는, 어, 그런 방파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이곳에서 낚시를 해보니까, 어, 뭐 여기는 뭐 벵에돔뿐만이 아니고 뭐 부시리도 나오고 뭐 농 같은 것들도 입질을 해주고 뭐 여러 가지 어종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오늘 낚은 벵에돔들 중에는 뭐 마리수도 물론 좋습니다만은, 어, 씨알들이 한 삼십이 넘어가는 그런 녀석들을, 어, 대체로 좀 많이 좀 만난 것 같습니다. 어, 또 그리고, 어, 여기 와서는 그래도 가장 씨알이 좋은 어, 그런 이제 벤치급 돌돔, 그것도 한 삼십, 오십 넘어가는 그런 녀석을 제가 뭐 만날 수 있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다른 곳에 비해서 오늘 이, 이곳 낚시가, 어, 조금 뭐 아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시간도 다 됐고 곧 아마 철수배가 나올 것 같으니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수 직전까지 별다른 조황은 없고 철수 준비를 하는 두 사람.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끝내고 내일 낚시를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